친구들을 만나기에는 빠른 이동보다는 그냥 걸어 다니는 게 더 낫긴 해요. 네, 아라비안 흑마에다가 그 나코 그도치스 안전과 후디드 등자를 맺기 때문에 한번 생드니까지 한번 달려가 볼 계획입니다. 네, 유랑 무법자인데 무법을 저지를 수가 없어. 이건 참으로 한계입니다. 한계. 무법적인 행동을 할 수가 없어. 이거 NPC 데리고 이것도 하루 이틀이니까. 어우, 감사합니다. <laughs> 생드니까 일단 유랑을 하고, 내가 이거 한번 테스트야. 이거 한번 테스트. 발렌타인에서 생드니까지 가는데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? 몇 명이나 만날까? 이게 테스트입니다. 와, 제유님 안녕하세요. 제유님 반갑습니다. 제유님, 제유님 플스신가요? PC신가요? 레데온 들어왔습니다. 낮에는 스파이더맨을 했는데 라이브는 안 켰어요. 조금 뭐랄까 힘들어서. <laughs> 네, 이대로 생드니까지 저는 갈 수 있습니다. 저는 길을 다 알고 있습니다. PC 오늘 고민 많이 했습니다. PC를 켤까 플스를 켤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스파이더맨 녹화하느라 플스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No Korean? 재윤님 코리안이 아니야? PC에 코리안이 없다고? 아, 수집가 세트 모으면서 뭐 사실 알겠습니다. 아, 레데온 키면 영어로만, 아, 코리안이 안된다. 그거 Alt space 누르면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Alt space. 감사합니다. 뿅 뿅. 해리엇 상관없습니다. 해리엇한테 반감을 사도 상관없습니다. 왜냐면 해리엇을 앞으로 마주칠 일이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입니다. 네.
발렌타인에서 생드니까지 가는 길에, 유랑하는 길에 과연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없을까? 2주 전부터, 어우, 뒷목 잡는 거 봐. 미쳤어. 2주 전부터 35. 아, 영상 잘 보고 계신다니까 감사합니다. 35렙이면은 할 만큼 하신 겁니다. 이제는 졸업하셔도 될 정도의 어떤, 아, 농담이고요. 오케이.
You best keep your distance.
NPC랑 노는 것도 한계가 있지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잔인한가요? 잔인한 것 같아. 내가 못 보겠어. 오케이. 재윤님과 PC에서 마주칠 날이 오기를 고대하겠습니다. 지나가는 그 뭐랄까, 지나가는 NPC를 총으로 쏘는 것은 그냥 여흥입니다. 여흥. 재미입니다. 그냥 노는 겁니다. 이제 슬슬 포파탄 제로인데 슬슬 생드니가 보일 때쯤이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가다가 생드니가 저 멀리서 보일 수가 있는 그런 위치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 방어 모드를 떠나서 단 한 명도 저는 오늘 도전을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끝났습니다. 연속이 끝났습니다. 충격적입니다. 아, 다리 트램플린 알고 있습니다. 가오동님. 다리 트램플린 알고 있습니다. 그 뭐랄까, 그거 해가지고 띵 해가지고 하늘로 띵 날아오르고 그거잖아요. 그 많은 분들이 하시는 것 같은데, 뭐랄까, 그런가 보다 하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아, 네. 다리 트램플린 하고 노는 게 더 재밌을 텐데, 일단은, 생드니 초입입니다. 생드니 초입에 다다랐습니다. 잘하면 멕시코까지 넘어갈 수 있나요? 와우. 한 방에 뿅 해가지고 뛰어가지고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? 와우. 그 멕시코까지. 아, 멕시코 가봤잖아요. 가오동님, 우리 멕시코 다 가봤잖아요. 온라인에서 멕시코 가봤습니다. 멕시코를 가는 거는 의미 없습니다. 구아르마를 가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. 진짜야? 한 명도 못 만났네.
Trust your gut, folks. Step right
정말 심각합니다. 이거는 조금 뭐랄까, 어허, 이거는 짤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. 이거는 유튜브 영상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. 발렌타인에서 생드니까지 걸어가 보았다.
Howdy. Nice to see you.
과연 몇 명을 만날 것인가? 착분꽃님 안녕하세요. 단 한 명도 만나지 못했습니다. 오케이, 빨리 왔죠? 오케이.